안녕하세요. 현명한 소비, 최저가 소비, 가성비 소비, 더프로의 쇼핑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특가 상품은 요런 상품들 들고 왔습니다. 특가 구매 링크는 영상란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육십오 와트 삼 포트 멀티 고속 충전기 특가 들고 왔습니다. 현재 제품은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 중이며 거래 출처는 뿜뿌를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이만 팔천팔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며 구매 방법은 요 링크를 통해 네이버 멤버십을 가입합니다. 멤버십 가입하시면 사 퍼센트 플러스 오천 원 증정되고요. 그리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결제 방법은 쿠폰 발급받으시고 요렇게 결제를 하면 되고요. 제품 구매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C to C 케이블 또 하나 증정됩니다. 제품에 대한 상세적인 정보는 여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품 자체는 꽤 준수한 그러한 충전기라고 하네요. 조금 더 안정적인 제품을 찾고 싶다면 삼성전자의 사십오 와트 충전기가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가성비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제품은 무료 배송에 우체국에서 배송해주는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다만 요게 아직 리뷰가 몇 개 없어가지고 리뷰가 좀 생기면 구입하는 것도 추천드릴 만한 뭐 이야기 중 하나겠네요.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새로운 특가 정보, 아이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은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